해보자. 이거라면 잘 될 겁니다. 아, 근데 여기 안 가본 데가 많을 거 아니에요? 한번 둘러볼게요. 네. 뭐 아이템이라던가 뭐 숨겨진 게 혹시라도 있는지 보겠습니다. 있어. 이럴 줄. 크레이모어인데 이거는 뭐 그냥 파는 거겠죠? 근데 명검 미만 잡인데요. 이거 너무 명검이 너무 좋은데? 가자. 당신들 발두스 교회 관계자지? 아까부터 승병이 북쪽의 부두에서 기다리고 있어. 그런데 섬의 유적을 조사하는 거야? 매번 가봐도 수확도 없는데 곧 수고하는걸? 가두에 마수가 나오게 되면서부터 세타에 물건을 팔러 가는 것도 고생이에요. 승병님들이 마수 퇴치를 하러 와주지 않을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었으면 하네. 승병단에게 가두의 순찰을 하게 하고 왔네. 오, 못 보던 얼굴인데 최북단 어촌 도쿠스에 잘 왔어. 어촌이군요. 남자는 고기잡이라고 여자들은 마을에서 간장을 만들어. 이게 도쿠스가 살아가는 모습이야. 진실의 섬을 넘어서 북쪽으로 가려고 하면 상공의 우윳빛 안개가 감돌기 시작해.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떤 뱃사람이라도 방향 감각을 잃지. 우리는 그걸 안개의 바다라고 불러. 그렇군요. 참아내를 피해 북쪽의 바다를 보러 왔지만은 뭐라고 할까, 예상 밖으로 적적한 장소구나. 카라무스 선생님. 헤이! 어라, 어빈이잖아. 어빈쿤. 이런 곳에서 만날 줄은 생각 못했어. 금발의 파트너는 어딨나? 그게 말이야. 괜찮다면 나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겠나? 이야기에서 편해진다면 얼마든지 들어주겠어. 말해줄게. 어빈은 지금까지의 모험에 대해 말했다. 그런 건가? 그거 참 큰일을 겪었어. 괴로웠겠구만. 저기, 나 말이야. 걱정 마라. 소설의 소재로 쓰지 않을 테니 아무리 나라도 마음을 짓밟는 짓은 하지 않아. 아니야. 괜찮아. 소설의 소재로 써도 상관없어. 선생님의 소설은 나와 마일의 여행의 증거 같은 거야. 마일도 반대하지 않았을 거야. 그런가? 그럼 thank you고 알겠다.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질풍의 라벤을 일생일대 최고의 걸작으로 마무리해 보이겠어. 아, 기대할게. 창작의 불꽃이 끓어오른다. 마음속 창작의 샘에서 끝없는 물방울이. 그렇다면 오, 지금이다 써야만 해. 열심히 해. 맡겨줘. 엘필딘 전체를 깜짝 놀라게 할 작품으로 만들 테니까.
질풍의 라면을 일생일대 최고 걸작으로 마무리해 보이겠어. 그러니까 너도 힘내라고. 착한 할아버지야. 아빠는 어부가 되라고 하시지만 나는 먼 바다 저편으로 가보고 싶어. 저편에 있는 안개의 바다나 남쪽의 혼돈의 소용돌이에 도전하고 싶어. 제일 가보고 싶은 건 동쪽 끝에 있는 가가브라고 불리는 거대한 대지의 균열이야. 지금까지 몇 명의 뱃사람이 도전했지만 누구도 넘을 수가 없었나 봐. 큰 바다의 모험은 사나이의 로맨스야. 아, 거기가 이제 영웅전설 5가 있는 곳입니다. 가가브. 도쿠스의 바다는 난류와 한류가 교차하는 장소야. 먹이가 잘 자라기 때문에 좋은 어장이라고. 밖에 있는 것을 열어선 안 돼요. 물고기로 간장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 근처의 물고기는 살이 단단해서 생선 간장으로 만들면 참 좋은 맛이 나요. 토크스에서만 맛을 볼 수 있어요. 진실의 섬에는 푸른 민족의 유적이 있어. 1000년 정도 된 것 같지만 자세한 것은 아무도 몰라. 주위 사람들이 조사하러 방문하는 것 같지만은 그런데 피곤해 보이는구만. <laughs> 지치면 다시 와도 좋아. 언제든 환영. 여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현자 가웨인님. 수고하네. 어라? 그쪽의 아가씨는 사정이 있어서 동행하게 되었네. 배 크기는 충분한가? 파도도 잠잠하고 3명도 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진실의 섬으로 출발하시겠습니까? Let's go! 다녀오겠네. 출발! 부디 조심하세요. 이렇게 음악이 또 무서워. 진실의 섬으로. 아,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참고로. 도착? 금방 왔네? 다시 탈 수 있나? 토크스에 돌아갈 순 없어. 북쪽에 있는 고대 문명부터 가도록 하지. 금방 왔네. 이게 고대 문명의 유적인가? 얼마나 오래전에 만들어진 걸까? 1000년 전에 푸른 민족이라는 고대인이 건축했다고 한다. 팔루스 오크틈에 봉인된 후 푸른 민족의 문명은 지상을 지배했다고 하지. 그 유적이 지금까지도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약간 로마 같은 느낌이네요.
그 푸른 민족은 어디로 가버린 거야? 일설에 의하면 스스로가 불러들인 재앙으로 멸망했다고 한다. 이게 바로 수불제죠. 팔루스 교회와 필딘 왕가가 나타나서 엘필딘의 역사가 시작되게 된 거지. 지금은 푸른 민족을 아는 자도 거의 없어. 잊혀져가는 일족. 왠지 정말 슬픈 사람들이네요. 지금은 그들의 힘에 맡겨볼 수밖에. 북쪽의 유적의 내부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다. 가보자. 가보죠. 자, 바로 이곳이죠. 진실의 섬. 우리 마동석 형님이 있을 것 같은 바로 그 섬. 일단 한번 쓱 둘러보는 거 이거 매너죠? 예, 이거 매너로 한번 둘러봐 주는 겁니다. 예. 이 문이 유적 내부로의 입구다. 정말 큰 문이잖아. 자물쇠는 걸려있지 않지만 무거운 문이야. 나는 오른쪽을 막겠다. 너는 왼쪽을 밀어줘. 알았어. 뭔가 도울 게 없을까요? 어빈을 도와주는 게 좋을 거야. 초보자에게는 조금 힘들 테니까. 현자님을 도와드려. 연장자에게 무리를 하게 할 순 없으니까. 오, 어떻게 하면 좋은 거지? 거기서 보고 있어. 도움은 필요 없다. 아, 네. 얍! 후아! 내 쪽이 빨랐어요. 무슨 소리냐? 내가 먼저다. 어쩐지 하는 짓이 똑같아. 들어갈까? 응, 그렇게 하지. 근데 이렇게 열릴 거면은 그냥 한쪽만 열어도 되는 거 아닌가? 이곳이 유적의 내부인가? 내부는 별로 부서지지 않았네. 푸른 민족의 기술이 우수하다는 증거지. 지하에는 제단과 같은 장소가 있어. 운이 좋다면 계시를 받을 수 있을 거다. 좋아. 이런 곳에 뭐 몹이 있거나 하진 않겠지. 아, 미로다. 완전 미로네? 뭐 숨겨져 있는 길 같은 게 있을까? 전혀 몰라요. 근데 완전 미로네. 근데 뭔가 맵이 미로긴 하지만 저희는 다 볼 수 있잖아요. 위쪽에 어디 있는지. <laughs> 그래서 그런지 너무 미로 같진 않아. 어라? 어? 백룡과 흑룡, 훌륭한 벽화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쩌면 발두스와 오크틈, 빛과 어둠의 분쟁을 그린 것이라고도 전해지고 있지. 거대한 신들의 모습을 용에 비유했겠지. 과연, 아, 얘 저거잖아요. 그 영웅전설 5에 나온 네 친구죠. 이름은 까먹었네요. 그들에겐 발두스도 오크틈도 공포의 대상에 지나지 않았던 것이군요. 잊혀진 유적이라고 생각했지만 오신 분이 계셨던 것 같네요. 함부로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진실의 섬은 누구의 소유물도 아니네. 우리에게 사죄할 필요는 없지만 먼저 온 손님이 있을 줄은 생각 못했네. 진실의 섬이라고 불리고 있습니까? 과연 딱 어울리는 이름이네요. 제 고향에도 이곳과 비슷한 장소가 있습니다. 그와 유사한 힘을 느껴서 들리게 되었습니다. 다른 곳에도 비슷한 장소가 있다는 건 들어본 적이 없네. 소개가 늦었습니다. 제 이름은 미첼, 미첼 드라프 헤븐이라고 합니다. 미첼 씨인가? 내 이름은 가웨인, 발두스 교회 고문을 맡고 있지. 이쪽 두 사람은 어빈과 루티스네. 발두스 교회. 과연 이쪽의 세계에는 아직 신앙이 남아있다는 건가? 그렇다면 오크틈을 숭배하는 일파도. 왜 그래? 아니요, 잠깐 생각을 좀. 응? 잠시만요. 이 유적의 입구는 닫혀 있었어요. 당신은 어떻게 들어온 거죠? 맞아. 우리들도 두 사람이 힘을 합쳐서 겨우 열었는데. 그게 저 혼자서 닫아놨습니다. 이렇게 귀중한 장소를 부식시키는 것은 참을 수 없으니까요. 덕분에 근육통이 생겼네요. <laughs> 어? 어빈과 루티스는 미첼에게 의심스러운 시선을 보냈다. 그게 역시 신용받지 못하는 건가요? 믿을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오크틈의 사도인 거 아니야? 베리어스님의 부하 중엔 없었지만 이 사람에게서 심상치 않은 힘이 느껴져. 두 사람 모두 그 정도로 해둬라. 미첼 씨에게는 악의는 느껴지지 않는다. 우리들에게 위해를 가할 것 같지 않아. 그렇게 믿어주셔서 다행입니다. 여러분들은 계시를 받으러 오신 건가요? 방해가 될 것 같으니 저는 아래로 내려가 있겠습니다.
뭐하는 사람일까? 신경 쓰이긴 하지만 우리들에게 먼저 알아야 할 일이 있다. 어빈, 갑에서 구할 포를 문장 위에 놓거라. 운이 좋다면 계시를 얻을 수 있을 게다. 알겠어. 자, 과연. 자, 진실의 방으로. 이봐, 아무 일도 없어. 아, 대체 뭐가 부족한 걸까? 저기, 곤란하신 것 같군요. 괜찮으시다면 도움을 드려도 될까요? 도움? 당신이? 푸른 민족의 유족에 대해서 알고 있나? 제 고향에는 이것을 샤리네라고 부르고 순례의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샤리네의 힘은 아이와 같이 깨끗한 영혼의 소유자 이외에는 반응하기 어렵습니다. 저희가 보기 위해서는 약간의 방법이 필요하죠. 알았네. 부탁하네. 그럼 해보겠습니다. 믿어도 좋을까? 정체는 모르지만 거짓을 말하는 것 같진 않아. 맡겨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눈을 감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마음속에 문장 위에 놓인 심보를 떠올려주세요. 마음? 꽤나 어려운 걸 말하는데? 해보자. 이거라면 잘 될 겁니다. 되나요? 어? 시작된 건가? 오. 이렇게 확실히 보이다니. 이게 진실의 섬의 힘? 대체 어디의 광경인 거야? 호수의 집, 아마 키트 마을일 거다.
이 누구야? 세 번째 신보? 다른 장소군요. 상당한 고지대다. 어쩌면 신들의 정원인 가든힐. 네 번째. 어? 전망 좋은 집. 레미라스님이 살고 계셨던 곳인가? 맨 처음 장소네요. 오두막 북쪽에 있는 폐허. 나와 마일이 자주 놀던 곳이야. 다섯 번째. 이곳은 묘지? 어? 여동생인가 보다. 여동생의 무덤. 6개까지 모이면은 뭘 얻나 보네. 엄청난 힘을 얻나? 어? 검이네? 이걸로 계시라는 건 끝인가? 신보의 장소는 알겠지만 최후의 검은 뭐를 의미하는 걸까? 유적에서 예상 밖의 단서를 얻었어. 일단 발크드의 대성당으로 돌아가자. 그롤님에게 상담해보는 편이 좋을 것 같구나. 그러고 보니 조금 전에 형은? 벌써 형 됐네. 어라?
어디로 가버렸지? 이미 기척이 느껴지지 않아. 아무래도 가버린 것 같다. 그나저나 굉장한 힘의 소유자였어. 마치 엘필딘의 태생이 아닌 것 같은 말투였어요. 엘필딘의 태생이 아니라고? 무슨 뜻이야 그건? 아, 미첼 씨라고 했지. 그와는 다시 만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친구를 잃고 여동생을 빼앗긴 어빈은 깊은 시류와 절망의 끝에 고대 유적이 잠들어 있는 진실의 섬을 찾았다. 거기서 어빈이 본 건 발두스의 심보의 실상을 보여주는 영상과 백은빛을 발하는 검의 환영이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남은 심보물을 모두 모은다면 끊어진 정을 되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섬에서 돌아오는 길에 작은 배에 흔들리면서 어빈은 마일이 남긴 방울을 꺼냈다. 시원한 음색이 어빈을 감싸고 저 멀리 푸른 바닷속으로 녹아들어갔다.
Running through the pixelated night, jumping over obstacles with all my might, collecting coins, reaching for the sky. In this cute little world, I'm gonna fly. Dodging enemies with pixel precision, finding secret paths with my intuition. Every level brings a brand new.